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재판에서 검찰의 증거와 그 재판부의 증거 확인으로 확정된 사실이 있습니다. 피피티 좀 보여주세요. 지금 최은순, 김건희 모녀가 이십삼억 원 그 이득을 봤다는 거, 이거는 뭐 재판에서 나온 내용인 거 알고 계시죠? 장관님 알고 계십니까?
이십삼억이라는 부분이 판결에는 인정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보고서 나왔어요. 다음 거 보여주세요. 또 있죠. 최근 방송사 보도를 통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들과 지금 김건희 씨 수십 차례 연락을 지속적으로 해왔다는 거. 자, 보세요. 그 일 차 주포 첫 번째 보세요. 그 주포하고 계속해서 연락했다. 왜 연락 계속했는지 모르겠어요. 이 부분. 그 다음에 보시면 두 번째가 결혼 후에도 도이치 매수, 주식 매수 정황이 있다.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이 차 주포, 지금 김기현 맞죠? 결혼 이천이십, 이천십이 년 삼월에 결혼했습니다. 칠월, 팔월에 주가 방어 등을 권오수에게 요청했더니 김 여사 계좌에서 주식이 매수됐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했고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 검찰 진술조서에 나왔다고 지금 최근에 언론에서 나왔습니다. 이거 장관님 알고 계시죠? 이, 지, 이 조서에는 그대로 주세요, 피피티. 그 이 조서에는 지금 이천십이 년 칠월 팔월에도 거래가 있었고 또 이때 당시에 사십 분 뒤에 이제 천오백 주 사들인 후에 또 이천십이 년 팔월 팔일에 또 김건희의 하나투자증권 계좌에서도 도이치모터스 주식 일만 주가 매수됐다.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. 이게 주, 이게 결혼 이후입니다. 그런데 이 당시에 그 이 거래할 때 당시에는 이천십이 년 윤석열 검사는 그 대검 중수부 일과장이었습니다. 그건 알고 계시겠죠? 그리 그런데 지금 올해 일월 오일 날 법무부의 반박 자료가 이런 게 나왔습니다. 겨, 대통령과 결혼하기도 전인 십이, 십삼 년 전 일에 대해서 이 사건 문제 삼고 있다 이렇게 하셨거든요. 법무부 반박 자료 허위 공문서 작성인 거 알고 계시나요? 장관님 이거 허위 아닙니까?
뭐가 허위라는지 저는 알지를 못하겠습니다.
결혼 결혼 이후에도 계속해서 거래가 나왔다는 게 검찰 진술조서에 있잖아요. 장관님 저거 보고 안 받으셨습니까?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주포의 진술.
위원님께서는 제가 이 사건의 보고를 받지 않는다는 말씀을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야 합니까?
아니, 검찰총장이 수사 지휘를 하지 않는데 법무부 장관은 보고 받으실 거 아니에요? 형사기획과 통해서요.
누구인데 받습니까? 누구인데 받습니까?
그 밑에서 보고 받으실 거 아닙니까?
누구인데?
보고 안 하도 안 받으셨어요?
누구인데 보고를 받습니까?
그런데 저건 어떻게 하십니까? 결혼하기 이전의 일이라는 것을.
그건 내가 어, 의원님이 지금 만들어 놓은 자료를 제가 어떻게 압니까?
결혼한 이후에도 조, 지금 거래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언론 보도에 났어요.
제가
결혼한 이후에도 주가, 조, 주가 조작했고 주식 매매 거래했다는 것이 지금 검찰 수사에 있는데 장관님이 반박 자료를 저렇게 내셨어요.
저는 저, 저는 저렇게 낸 적이 없습니다.
저것은 허위 공문서 작성입니다. 저거 반박 자료 누가 냈습니까? 그러면 원래 일월 달에 하시, 하신 거네요.
저는 제가 낸 적이 없습니다. 저는 이월 이십팔일 날 취임했습니다. 이월 이십일일 취임했습니다.
일월 달에 그러면 법무부에서 허위 공문서 작성한 거네요. 장관님 이거 모르셨습니까?
저는 뭐 본 적 없습니다.
본 적 없습니까? 이 반박 자료 그럼 대변인이 했겠네요.
모르겠습니다.
전혀 모르세요. 그러면 장관님 이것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하십시오. 아시겠습니까? 장관님 그 뒤편에 감찰관 있거든요. 진상조사할 수 있습니다. 진상조사하십시오. 그리고 다음 거 보여주세요. 김건희 씨는 이종호 지금 주가 조작 공범하고 고소 이후에도 저렇게 계속해서 서로 통, 통화했습니다. 저런 부분이 계속해서 언론에 나왔고요. 다음 거 보여주세요. 지금 결론적으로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의 공범인지 아닌지를 떠나서요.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식으로 이익을 받고 공범들과 수십 차례 연락을 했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최은순 김건희 계좌가 일, 이 차 모두 사용됐다는 것이 재판과 검찰 증거로 인정이 됐습니까? 있, 증거로 인정이 됐습니다. 장관님 맞습니까? 맞습니까? 대답하십시오.
무슨 뭐가 인정됐다는지 저는 알지를 못하겠습니다.
한글을 좀 잘 배우, 잘 읽으십시오. 그러면. 자, 이거 모르시겠다는 거네요. 그럼 장관님. 김건희 씨는 도이치, 도이치모터스 주식으로 이득을 받고 그 다음에 주가 조작 공범들하고 저렇게 수십 차례 계속해서 연락을 했습니다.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구체적인 사실이 된 것이죠. 다음 거 보여주세요. 틀어주세요.
골드만삭스 출신이라고 하니까 실력이 있어서. 그런데 한 네 달 정도 맡겼는데 손실이 났고요. 그 도이치모터스만 한 것이 아니고 한 십여 가지의 주식을 전부 했는데 손실을 봐서 저희 집사람은 거기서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. 아무 적이 없습니다.
자, 십삼억 이상 이익을 보고 네 달 정도 맡겼다고 했는데 이 년 이상 맡긴 것이 인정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다고 저렇게 토론회에서 얘기를 했어요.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요. 그런데 저거 전부 허위사실이죠? 허위사실 맞습니까? 장관님 대답하세요.
뭐라고 대답할까요?
저 지금, 저 지금 대통령 후보가 얘기한 거 지금 허위사실 아닙니까?
저 내용은 위원님, 지금 제가 똑같은 말씀을 또 드려야 되는데 개별적인 사건의 증거 판단이나 내용에 대한 판단 의견을 구하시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위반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허위사실이잖아요. 개별적인 사건이 아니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허위사실 공표로 지금 검찰에서 이 사건을 처리했기 때문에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.
저게 허위사실 공표로 검찰에서 처리를 했다고요?
처리했습니다. 다음 거 보여주세요. 자, 공직선거법 그 다음 거 보여주세요.
저거 각하했습니다. 검찰에서. 고발인의 추측만을 근거로 한 것으로 수사를 개시할 만한 구체적인 사유와 정황이 보이지 않는다. 저렇게 허위사실했는데 일 분 더 주십시오. 각하했습니다. 검찰에서. 장관님 알고 계시나요?
저, 저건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.
각하했습니다. 다음 거 보여주세요. 자, 김만배. 김만배 아냐 모르냐 가지고 친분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이거 모른다고 했더니 잘 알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저렇게 불기소 처분했습니다. 각하. 스스로의 평가 내지는 의견 표현에 불과하여 이를 구체적인 사실의 적시로 볼 수 없다. 이렇게 각하했습니다. 검찰에서. 자, 김만배하고 친분이 있는지는 김만배의 녹취록에 나와요. 성렬이 형. 김만, 윤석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면 죽어. 이렇게 얘기한 적 있거든요. 알고 있는 사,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사람들. 모릅니까? 이거 왜 각, 각하합니까? 다음 거 보여주세요. 자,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김문기 잘 알지 못한다. 이거는 기소하고 징역 이 년을 구형했어요. 윤석열, 김만배 친분관계 전부 불기소했습니다. 이거 검찰이 이렇게 해도 됩니까? 같은 사안에 대해서 같은 서울중앙지검이에요. 왜 어떤 것은 불기소하고 어떤 것은 기소합니까?